네, 오천소리방송입니다. 어, 동생네에서 우리 집 가는 야간길을 좀 촬영하려고 그래요. 아, 저 건너 어, 오천면에 <clears throat> 음, 충청수영성 야경 불빛이 얼마나 멋있는지 어, 그것을 한번 방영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이렇게 에, 촬영합니다. 건너가 오천항이에요. 그리고 전방에 잘 안 보이는구나. 전방에 보이는 것이 충청수영성인데 잘 안 보이네. 저기서는 잘 보이던데. 간첩선이 있는 곳. 여기는 오천항 북항입니다. 저 지금 전방 멀리 보이는 게 충청수영성입니다. 희미하게 잘 보이네요. 어, 그리고 우측에는 오천항이고요. 여기는 오천 북항입니다. 어, 이렇게 요트 배를 이렇게 전시용으로 이렇게 우측에는 이렇게 설치해 놨어요. 이 밑에가 옛날에는 얼마나 깊었었고 물이 쌌었는지.
광천 덕배에 이제 턱을 세워져 있는 곳, 새우젓 배가 들랑거릴 때 여기에 물빨이 얼마나 쌌었는지. 그런데 지금은 여기 오천 천북간 방조제를 이렇게 막아가지고 광천에 배가 다닐 수가 없지요. 그래서 물빨도 세들 않아요. 이게 이제 어, 천북 오천간 제방뚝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지금 달리는 곳은 보령시 천북면이고, 여기 제방 중간에 딱 가면은 어, 오천하고 천북의 경계를 이루는 이제 오천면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천면이에요. 보령시 오천면. 조금 전에는 보령시 천북면. 우측으로 가면 오천항, 좌측으로 가면 부여 보령을 갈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우측으로 가면 이제 오천항을 갑니다. 오천 보령 화력발전소. 야간이라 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동문박이라고, 어, 동박이라고도 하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어, 많이 음식점도 많이 생기고, 어, 땅값이 뭐 서울, <laughs> 서울 가는 땅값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땅값이 비싼지.
여기는 낭떠러지가 한 이십 미터쯤 되는데 참 이 위험한 길에서는 사고 한 번 안 나더라고요. 다들 조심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조금 전에 저 건너편에서 여기 충청 수영성 영보정을 이렇게 그 찍어봤습니다. 여기 지금 저 전방에 보이는 것이 영보정이에요. 영보정. 영보정. 여기 우측에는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초등학교입니다. 지금 백십 회인가 돼요. 올해 백십일 회인가. 여기는 이제 오천면내 어, 농협이 있고 어, 오천면 버스 정류장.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면 이제 우리 동네를 갑니다. 오천 슈퍼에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어, 음식점이 많이 있는데 다들 문 닫았어요. 카메라. 어, 경화 슈퍼. 어, 경화 슈퍼는 우리 친구 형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좌우측은 서울에 돈 많은 사람들이 이 낚시 가게를 많이 차렸더라고요. 뭐 커피숍도 있고 뭐 그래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는 구세군 교회라고 오래된 옛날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초창기에 개척하신 목사님이 신목사님인데 그분은 어떻게 조금 중간에 이렇게 믿음을 떠난 분이 됐더라고요. 어, 안타깝게.
어, 전방에는 힐하우스, 어, 백공장에서 힐하우스를 인수했다고 그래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 동네입니다. 어, 영보리, 영보리입니다. 영보리 방가시라는 동네예요. 여기가 옛날엔 뚝이 없었는데 저희 학교 다닐 적에 물이 들어오면 저 좌측 안동네로 돌아가지고 학교를 다녔었는데 지금은 길이 이렇게 참 멋있게 잘라가지고 여기가 밑으로 해가지고 좌측 우측 밑으로 해가지고 물이 섰을 때는 장보리라고 그걸로 해서 학교를 다니고, 물이 들어오면은 좌측에 산으로 소나무를 붙들고 날 살려주쇼 땡땡 매달려 가지고 학교를 다니고 그랬는데, 아, 여기는 통계라고 여기 돌다리가 있었어요. 돌다리가 있는데 물이 들어올 적에는 또 좌측에 안동네로 또 돌아가지고 다니고, 우리 학교 다닐 적에는 사 킬로미터가 넘었었거든요, 길이. 그런데 지금은 차가 다니는 길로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이 점 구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여기 좌측에는 갈매못 성지입니다. 갈매못 성지. 우측은 서해바다 건너에는 저 원산도 안면도도 보이고, 어, 우측에 금강조선이라는 백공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성황당이라고, 어, 학교 다닐 적에는 이 산도 이렇게 높았었는데 지금은 뭐 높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 전방에 보면은 중부발전소가 보이는데 야간에 보면은 미국의 라이 라스베가스, 우측에는 더반힐이라고 있고, 어, 중부발전을 보면은 라스베가스 같은 네온 사인 저렇게 멋있습니다. 이제 우리 동네 다 왔어요. 우리 동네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은 이제 보령 화력발전소를 어, 여기서 그냥 직진하면 우리 동네입니다. 여기는 이제 보령시 오천면 영보 일이라는 동네입니다. 네, 우리 집에 다 왔어요. 어, 여기가 저희 집 앞입니다. 어, 전방에는 오천 소리교회가 있습니다. 제가 시무하는 교회입니다. 네, 방송 마칩니다. 목적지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